뉴욕 경찰 20여 명이 뇌물 수수 혐의 등으로 연방 수사국의 조사를 받고 있는 가운데 고위직 간부 4명의 혐의가 드러나면서 뉴욕시경도 징계 조치에 착수했습니다. 김일광 기자입니다. 연방 수사국의 조사를 받고 있는 뉴욕시경은 일부 고위 간부들의 뇌물 수수 혐의를 포착, 이들 경찰들이 어떤 대가로 뇌물을 수수했는지 등에 대해서 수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The 뇌물수수 혐의를 받고 있는 4명의 고위 간부는 맨하탄 19경찰서장, 시경주택부국장, 형사부국장 등 고위급 경찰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시경당국은 현재 뉴욕 경찰 20여 명이 뇌물수수 혐의 등으로 조사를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연방 수사국에 따르면 조사를 받고 있는 경찰들은 브루클린의 한유테인 센터 관계자로부터 슈퍼볼 티켓, 라스베가스 여행권 등 고가의 선물을 제공받은 혐의입니다. 또한 교통 티켓과 주차 티켓을 면하기 위한 경찰 노조 카드를 불법으로 판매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We don't believe, based on what we know so far, that this is deep systemic corruption throughout the department, as opposed to perhaps bad judgment of a, of a small group of people that are relatively senior. But we're going to go wherever the investigation and the facts and evidence take us. 연방수사국은 이들 경찰들이 어떤 대가로 뇌물을 수소했는지 등에 대해서는 현재 수사가 진행 중이라며 정확한 내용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KBS 뉴스 김일강입니다.